자, 그러면은 2018년 국가직 7급 마무리 지어보도록 합시다. 16번은 열역학이 나와줬네요. 참 고맙죠. 열역학은 여러분 다 맞추셔야 하는 문제입니다. 제가 열역학 정리해준 영상 있으니까 위에 가셔서 링크 타고 가셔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열효율이 0.4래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열효율이 0.4래. 0.4. 근데 어떤 열기관이 고온에서 열을 흡수해서 순환 과정 동안 저온으로 열원을 600 방출한대요. 딱 갔더니 높은 온도의 열량은 몰라. 저온에서의 열량이 600줄을 방출한대요. 600줄 방출한대. 그러면은 우리가 얘가 나올 식을 쓸 수가 있겠지? Q high에서 Q high 빼기 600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단순한 문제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끝납니다. 그럼 0.6은 0.6 QH는 어떻게 돼? 600 이렇게 되겠지? 그럼 QH는 1000이 되겠죠? 1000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열기관이 수행한 일을 구하라고 했지? 일이 뭐야, 일. 일이란 거는 결국에는 그 실질적으로 동력으로 전환된 부분이지. 그러니까 1000에서 600만큼을 남겼으니까 400만큼 옆으로 빼준 거죠. 400만큼 일을 해준 거지. 그래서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효율 문제는 이 효율 공식 하나랑 이 그래프, 이 schematic한 이 그래프만 기억해 주시면은 어지간해서는 모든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 딱히 뭐 걸리실 거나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속이 빈 무한히 긴 원통 모양의 도선의 전류 I가 흐르고요. 원통 안쪽의 반지름은 A, 원통 바깥쪽의 지름은 B래요. 전류의 분포가 균일하다고 가정할 때 원통 중심으로부터 R인 원통의 내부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은 영역에서 자기장의 세기를 물어봤죠. 자, 이거 제가 리마스터 전 해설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그냥 외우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이거 외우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고요. 이거 유도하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은 그 전류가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을 통과하는 총 전하량의 양을 시간에 맞춰서 카운팅 해주는 그 개수를, 전하량의 개수를 세워주는 거잖아. 그치? 그 개념으로 도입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뭐 R인 회로랑 반지름이 large R인 회로랑 보면은 그 흐르는 전류비가 그 면적에 비례하게 나와요. 면적에 비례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외우시는 걸로 하고, 제가 나중에 시간을 내가지고 그 AS 영상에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답지 확인해 보니까 답은 답지가 4번으로 나오는데요. 그냥 여러분께서는 이런 게 있다 쯤만 알고 계시고요. 이건 제가 잘 유도해가지고 AS 파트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공지도 해드릴 테니까 그때 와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17번은 날로 먹고 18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물체 두 개가 충돌하고 있으면은 운동량 보존, 에너지 보존 떠올리면 된댔고, 물체 하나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은 에너지 보존 법칙 떠올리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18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청룡열차가 V0는 20m의 속력으로 첫 번째 언덕에 올라간 후 동력 없이 하강할 때 B 지점에서의 속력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거 중간중간에 있는 봉우리들은 다 페이크죠? 다 페이크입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순수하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자, 첫 번째 언덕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몇이에요? 2분의 1 m v0 제곱이죠. V0는 물론 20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mgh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B 지점에서의 속력은 2분의 1 mvb라고 쓸까요? B제곱 더하기 mg 곱하기 2분의 h. 이거 정리해 주시면 돼요. 네, 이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질량은 다 날아가겠죠? 질량 다 날아가면은 2분의 1 v0 제곱 더하기 gh는 2분의 1 vb 제곱 더하기 2분의 1 gh가 되니까 정리하면은 vb는 2분의 3, 2분의 1이 돼서 2분의 3에서 2분의 1 하니까 2는 다 약분되고 2는 다 약분되고 루트 v0 제곱에 gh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h는 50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중력 갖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루트 500에다가 400 해주면 되겠죠? 900이니까 30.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초기 속도가 있기 때문에 초기 속도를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자유낙하가 아니고 초기 속도가 V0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V0에 대한 염두를 충분히 해주시고 문제에 접근하셔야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됐죠? 그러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입니다. 파장이 800나노미터인 빛을 어떤 금속 표면에 쪼일 때 방출되는 전자. 자, 이게 뭐죠? 광전효과죠? 광전효과입니다. 이 금속에서 차단 파장에 가장 가까운 값. 자, 차단 파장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일함수 근처의 진동수예요. 그 전자를 꺼내긴 하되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그 한없이 0에 가까운 그 진동수를 이제 차단 진동수라고 하고, 거기에 대응되는 파장을 차단 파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딱 하나죠. 그 공식 쓰시면 돼요. 광전효과 공식 뭐야? HF, 빛의 에너지는 전자의 운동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고 일부는 일함수로 지불한다. 그래서 일함수 같은 경우에는 2분의 1 MEV0 더하기 HF0. 근데 이 문제에서는 차단 파장이라고 불렀지? 차단 파장. 그러니까 이거 이 F를 차단 그 파장에 대해서 나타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HC가 나온 걸로 봐서는 람다 값으로 바꿔줘야겠네. 자, 얘 람다 값으로 바꿔주죠. 람다분의 HC 바꿔주고, 자, 이렇게 풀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왜 지워졌지? F0. 자, 그럼 일함수를 먼저 계산을 해줘야겠네. 일함수. 왜냐면 튀어나온 전자의 속도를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800나노. 우리가 이 일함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일함수는 파장분의. 파장은 지금 800나노미터라고 나와 있지? 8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분의 HC 값은 2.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5승, 25승이고요. 그 다음에 빼기 2분의 1 전자질량은 이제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을 써주시면 되고, 속도는 6 곱하기 36 곱하기 10의 10승 이거 이용해 주시면 되겠네. 이걸 이용해 주시면은 문턱 진동수를 계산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그 문턱 진동수가 튀어나올 겁니다. 그 일함수가 튀어나올 겁니다. 그럼 이렇게 구한 일함수로 뭘 구할 수, 이렇게 구한 일함수로부터 이제 얘가 일함수가 되잖아. 그럼 얘를 다시 람다분의 HC로 해가지고 이 람다 값을 구해주시면은 그 차단 파장이 되겠죠. 차단 파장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되는데 뭐 이것도 제가 풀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께서 산수 공부한다 치시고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을 알려드리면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될 거예요. 답은 2번인데 이건 여러분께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단 파장이라는 개념이 나와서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차단 파장이라는 거는 금속에서 그 광전 효과가 일어날 때 전자가 튀어나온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한없이 0에 가깝게 되는 파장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됐죠? 그렇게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뭐 틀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18년 국가직 7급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대미를 장식할 20번 문제 같이 보죠. 폭이 0.3mm인 단일 슬릿에서 파장이 600나노미터인 빛이 입사해서 1m 떨어진 스크린에 회절무늬를 만든대요. 뭐 요렇게 만들겠지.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렇게 만들겠죠. 밝은 무늬의 중심으로부터 첫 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간격은, 이거 그냥 공식 쓰면 되죠. 이거를 뭐 델타 X라고 하면은 슬릿은 어떻게 구해? 이 슬릿과 관계식이 어떻게 되지? 슬릿을 D라고 하고 이 길이 L이라고 하고 길이를 L이라고 하고 파장을 람다라고 하면 관계식이 어떻게 돼? 델타 X는 D분의 L 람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건 마지막 문제니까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0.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분의 L 같은 경우에는 1m죠? 곱하기 그 다음에 파장 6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 딱 봐도 풀기 싫게 생겼죠? 0.1, 0.4에 3 약분되고 2 남고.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테크닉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3, 6밖에 지금 앞에 숫자를 결정하는 게 없지? 그럼 미리 약분을 해요. 2지. 그리고 보기를 딱 보세요. 2가 하나 있지? 그럼 다 골라주시면 돼. 이것도 하나의 테크닉입니다. 물론 이거 계산하셔가지고 얘 4 한 다음에 올려주셔가지고 10의 마이너스 5승 해가지고 그 2mm 하셔도 되는데 뭐 앞에 숫자 결정하는 거는 3하고 6밖에 없으니까 그냥 2로 바로 가셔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자, 잔테크닉 하나 알려드렸죠? 이런 거 1초라도 아낄 수가 있는 좋은 팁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2018년 국가직 7급 물리학개론 해설강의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의 리마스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